오늘 6월 9일 수요일 잠언 21장에서 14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가 자기에게 옳게 여겨져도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의로운 생활이 형식적인 제사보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한다. 거만한 두 눈과 교만한 마음, 악인의 형통한 것 등은 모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 부지런한 자의 계획은 부유하게 만들지만 조급한 행동은 궁핍함만 가져온다. 거짓된 혀로 모은 재산은 흩어지는 수증기 같고 죽음을 불러오는 함정이다. 악인은 난폭하게 굴다 다친다. 왜냐하면 저들은 올바르게 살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범죄자의 길은 비뚤지만 죄 없는 자의 행동은 곧다. 한번 읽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봤습니다. 두 번 읽기. 살피신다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살피시는지 밑줄을 그어보세요. 자, 살피신다가 2절에 있습니다. 살피신다 동그라미, 그리고 무엇을 살피시나요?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그리고 어긋난다에 네모 표시를 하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찾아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4절에 있죠. 어긋난다. 마지막 문장이 있고 여기 물결 표시, 거만한 두 눈과 교만한 마음, 악인의 형통한 것 등은 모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살피시는 분인가요? 마음을 살피시는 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은 거만한 두 눈, 교만한 마음, 악인의 형통한 것. 나쁜 사람들이 잘 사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저 말씀을 이해해요. 큐티를 매일 하니까 나 정도면 제법 믿음이 좋다고 생각한 적 있나요? 못된 말을 하거나 남을 괴롭히는 친구를 보면서 나는 쟤보다 착하니 다행이라고 안심하지는 않나요? 사람들은 흔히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기를 평가해요. 그런데 잠언은 평가 기준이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어요. 스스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옳다고 인정하셔야 해요. 마음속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본다면 하나님이 바라시는 사람이 될 거예요. 아멘. 자, 얘들아, 안녕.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살피시는 분이냐고 하냐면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마음을 살피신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예전에 이 다윗에게도 하셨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이죠. 정확히 말하면 다윗을 왕으로 뽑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나는 마음을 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마음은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 사람의 행동을 많이 보지만 그 사람이 착한 말을 하는지 아니면 못된 말을 하는지 혹은 그 사람이 교회에서 기도를 하는지 아니면 기도를 하지 않는지 이런 것만을 보고 그 사람의 좋음과 나쁨을 평가하지만 하나님은 아무리 그 사람이 기도를 많이 한다 해도 그 마음에 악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그 사람은 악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행동만 거룩하게 해서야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흡족하실 정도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만들어야 돼요. 내 행동만 거룩한 건 아닌지 내 마음마저도 내 마음까지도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라고 하실 때까지 우리가 한번 이것을 잘 점검하는 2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어떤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마음 상태인가요? 이걸 점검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생각까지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2초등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